지금 신기한 일이 발생했는데 이 여성분이 혼자 앉냐고 묻길래 아, 나 혼자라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앉아 같이 먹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같이 앉았어요. Hello, 횰로입니다. 여기는 대만 타이페이고요. 오늘은 타이페이에 있는 화산인 양명산에 가보려고 합니다. 양명산은 시먼딩이나 타이페이 메인역에서도 한 버스 타고 한 1시간 정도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오늘 날씨가 일단은 쌀쌀하고 좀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고 날씨가 좋으면은 정상까지 트레킹하고 아니면은 좀 쉬운 코스로만 트레킹을 하다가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손을 흔들어야 돼요. 대만 버스는 뒤로 타면 되고요. 어, 비 온다. 아, 비바람이 좀 심하게 내리고 있어요. 아, 이제 복귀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춥기도 하고 비가 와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밥만 먹고 바로 갑니다. 추워. 비바람 때문에 도저히 걷지 못할 것 같아요. 아, 신발도 다 내리고 하면 뭐 신을 신발도 없어서 아쉽지만 다음에 와야겠어요. 어디 가지 이제? 베이터우 온천이라도 가려고 스린역에 내렸어요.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바로 비가 그치더라고요. 아, 날씨 좀 쌀쌀하고 하니까 베이터우 온천 가서 몸 좀 녹여야겠어요. 베이터우역에 왔고요. 여기서 신베이터우로 가는 걸로 환승을 하면 됩니다. 오, 여기는 지하철 안에 화장실이 있네. 여기가 유일하게 타이베이 시내에서 유황 온천이 흐른다는 곳이거든요. 베이터우에 오면은 꼭 가봐야 될 곳이 지열곡이라고 있는데 거기를 먼저 갔다가 온 후에 온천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박물관. 지열곡 입구 쪽에는 이렇게 먹을 것도 파네요. 실시간 온도도 있거든요. 사십이 점 칠 도. 손 한번 대봐야지. 오, 따뜻해. 이야, 저기 연기 보소. 저게 한 구십 도 되나? 몇 도야? 타이페이 오신다면은 한국이 없기 때문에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지열곡 구경은 그만하고 온천 하러 가볼게요. 지열곡에서 나오는 물이 흐르고 있어요. 온천물. 여기는 베이터우 온천 박물관이거든요. 온천 박물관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신발을 벗고 와야 되고 다다미로 되어 있고 안에 들어가려면 신발 벗어야 되네. 여기 이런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할 수 있네.
就已经哥哥毕业了。
머리 아파.
저기는 도서관인데 도서관 구경도 한번 해볼게요. 저기도 건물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여기가 아까 왔던 온천박물관이에요. 여기 맞은편에 도서관 가는 입구가 있거든요. 공원이 보이네. 베이터우 핫스프링 리조트. Hello. Hot spring.
Uh, private we are full now. You need to wait. Public is uh seven eighty per person, and private is for two people, ninety minutes, one thousand five hundred eighty.
Yeah. 베이터우 온천 맞은편에 신미 핫스프링 리조트 있거든요. 여기 가격도 한번 알아볼게요.
One person today's price eight hundred and fifty Taiwan dollar. Only for public hot spring, one person. Uh, because for safe, the locker is inside. Dangerous if you happen.
오케이, 谢谢. Thank you.
Thank you.
제가 비교를 해봤어요, 가격을. 케이케이데이가 조금 더 싸더라고요. 대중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so today is one hundred extra public.
예.
Okay.
오케이. 여기는 또 레스토랑이 또 있네요. 온천 잘하고 나왔고, 온천하고 나오면 온천하고 나왔고, 아 이제 뭐하지? 양명산 일정이 깨지고 지금 계획이 없어요. 지금 No plan is good plan인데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중샤오푸싱역 거기 한번 가볼게요. 거기에 호호미 때문에 한번 가보려고. 대만 지하철은 이런 느낌인데 약간 한국 느낌이랑 좀 다르죠? 중샤오푸싱역으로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그 우육면 맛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먹고 살짝 걸어서 호호미 소보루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완 beef noodle chicken soup 여기인데 이웨이 내가 백십삼 번이고 백십삼 번에 지금 몇 명 있는지. 저는 혼자. 아,
Yeah, medium.
不要香菜。
Oh, very good.
<laughs> 谢谢。这个是免费的，免费。
Yes, yes，酸菜呀，跟那个 beef beef together.
香菜。啊啊，together。 아. 오, 우육면 나왔어요. 이게 중짜 사이즈고, 와, 냄새 죽이는데. 와. 음. 와, 짜차이 맛있다.
음, 고기가 엄청 부드러운데? 와. 谢谢. 여기 보시면 아직도 이게 현지인들이 지금 줄 서 있어요. 제가 좀 굵은 면을 먹었잖아요. 굵은 면은 약간 국물이랑 살짝 따로 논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괜찮아졌고 고기 같은 경우에는 엄청 탱탱하면서 부드러웠어요. 질긴 거 하나도 없어가지고 고기는 진짜 괜찮았고요. 그 짜차이가 또 엄청 맛있더라고요. 짜차이랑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어가지고 전 되게 만족했습니다. 호호메이 도착했어요. 호호미. 招牌两个。谢谢。不要。 호호미 옆에 우스란도 있어가지고 large please.
Sugar and ice.
小冰seventy percent.
好。Okay, forty-five.
우스란도 나왔고요. 여기 같이 먹어볼게요. 호호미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공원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수 있는 곳이 좀 마땅치 않아요. 담백하고 코코넛 젤리가 진짜 맛있네. 파인애플 소보로빵에다가 안에 버터가 들었거든요. Amazing. 와. 지금 신기한 일이 발생됐는데 여기 테이블 있거든요. 여기 딱 다 먹고 치워지고 있는데 여기 자리 맡으려고 동시에 여기 앞에 여성분이랑 같이 딱 앉았어요. 같이 의자를 딱 뺐는데 이 여성분이 혼자 앉냐고 묻길래 아, 나 혼자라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앉아 같이 먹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같이 앉았어요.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밖에 없었거든요. 자리가 없어. Can you speak English? I'm taking a video. Could you say to hello? <laughs> What did you do order?
Noodle, spicy noodle.
Spicy noodle.
对Yes.
Taiwan food? Do you live in Taipei?
Yeah.
Oh, Taipei. 我吃了牛肉面。
Yummy.
Yeah, yummy.
This is um.
Oh, I know. 선지, blood.
So you come to Taiwan yourself.
Yeah, 一个人。
我用的yourself.
七天。
你中文很好。
一点点。Seven Starbucks? 没有。Sold out.
So ah,
I come here to go to Starbucks.
there are several Starbucks stores around here.
Yeah, no, 没有，没有，没有。Next one. Maybe, maybe 没有。
When will you leave Taipei?
Tomorrow. <laughs>
So I can ask my My
Your friend work Starbucks?
yeah.
이분 친구가 스타벅스에서 일하는데 사무실을 알아봐 준대요. 그럼 내일 가지러 가면 될 듯? 你叫什么名字? 레이첼. 일선.
Yeah.
일선. 我叫李. 리. L E E.
You just stay at Taipei.
No. Taipei, 九份, 화롄, Taipei.
How many?
Two or three?
Where is your hotel?
Near Ximending.
So far.
So far where? 친구 스타벅스에 있다는데 지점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 그 오피스 있는 거리 쪽에 있어가지고 여섯 시에 닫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먹고 내일 가봐야 될 듯 하네요. You wanna drink?
Yeah.
Booty, booty.
The same direction.
Upstairs. Yeah. Okay. Okay, see you. Bye bye. 와, 지금 춘절이라고 해서 이렇게 소고백화점 앞에 이런 춘절 분위기의 조명을 켜놨어요. 와, 신기하다. 저기도 소고가 있네? 두 개인가? 소고가? 여긴 또 뭘까요? 지금 뭐야?
Uh, you can left and change the right.
네. 우리나라도 겨울에 나무에 장식 다는 것처럼 춘절을 맞이해서 춘절 느낌의 조명을 켜놓은 것 같아요. 여기도 뭔가 뒤에 hot place 느낌인데? 여기 레고샵 있는데 레고도 토끼로 세워놨어요. 토끼라고 뭐 엄청 많이 해놨네. 저도 사실 약간 키덜트 느낌이어서 레고 구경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레고랜드도 갔다 오고 그랬었는데 토끼라서 당근 들고 있어요. 춘절 중국 느낌의 그런 레고다. 토끼라고 여기 당근 받침 만들었어요. 아, 진짜 센스 좋다. 일공일 빌딩까지 보이니까 배경샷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One, two, three.
스탠딩만은 다리 아프겠다. 앉아서 먹어야지. 말이 됩니까? 말이 돼? 대만에 지금 추워가지고 난로 떼는 것 봐요. 이게 대만의 추위인가? 아, 나도 춥다. 저기도 조명 예쁘게 꾸며놨다. 와, 예쁘다. 사람들 엄청 많이 오네. 에이티티. 이거 뭐지? 비도 오고 춥고 해서 자전거 반납하고 이제 숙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